오늘 여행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 같이 갈까의 공식 여행 길잡이 실질적인 쥔장님이시죠. 우리 알린다 모시고 몽골 여행 패키지 팁 자세히 알아볼까요?
근데 예진 씨, 사실 이거 내 픽 아니다.
네. 그러면요?
이게 나는 사실은 이걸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진짜 아니 우리 PD님이 아, 이런 상품도 좋지 않냐, 너무 가고 싶다 해서 그래서 나온 상품이야.
네. <laughs> 네. 오! 아, 그럼 PD님 픽이시군요.
그런데 PD님 픽이니까 하여튼간 일단 스타트 해봅시다.
네.
<laughs>
이거 지금 한 여름 패키지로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하필 한 여름 패키지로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몽골이 연중 날씨가 선선해요.
너무 좋다.
그러면 우리 이번 여름 얼마나 힘들었어. 이거는 힘든 정도를 떠나서 이 습함과 이것이 와, 나는 정말 다시 태국 가고 싶더라고.
끔찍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여름에 좀 피서가기에 정말 딱이기 때문에 특히나 한 여름에 좀 추천을 해드리는 게 바로 몽골인 것 같아요. 그러면 몽골 가서 꼭 즐겨야 하는 게 있다 하는 것들도 소개해주세요.
여러분, 나혼산 봤어요? 나혼산?
나혼산에서 몽골 갔죠?
다들 그거 보고 푹 빠져버리는 거지.
맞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금 소개하는 이 내몽골 투어는 나혼산 프로그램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요.
아, 그래요?
가는 여행지랑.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울란바토르라 그래서 수도로에서 직접 다이렉트로 가는 건데, 이건 사실은 가격이 싼 대신 그 울란바토르 관광은 아니기 때문에 이 내몽골이라고 하는 좀 특수한 지형이니까 더 아마 정말 몽골다운 몽골을 볼 수 있는 상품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네.
울란바토르는 지금 완전히 한국판이 돼버렸거든.
아, 어,
편의점도 한국, 뭐든지 다 한국화돼 있는데 이 내몽골 쪽은 아직 그런 거는 없으니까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이 쏟아지는 그 별 있잖아.
네. 음, 네.
아, 별 밑에서 그또 게르 숙박을 하는데 그게 2인 1실, 옛날 같은 정말 그런 구식 게르가 아니고 현대식으로 해서 안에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대.
좋다.
아, 나도 깜짝이었다니까.
네. 어,
<laughs> 그리고 나는 정말 여기서 해보고 싶은 건 그 대초원에서 정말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광활하잖아.
네. 네.
그런 데서 말을 한번 타보고 싶은 거야.
아, 언제 이렇게 타보겠어요, 그쵸?
아, 따끄닥 따끄닥 따끄닥. 내 말이 언제 그런 데서 한번 그런 걸 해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있잖아요. 물론 상품을 이런 걸 떠나서 가서 즐길 수 있는 거리는 무조건 해보는 거 나 강력 추천합니다.
음. 그럼 정말 몽골다운 그런 몽골 그 나라를 온전히 느끼기엔 너무너무 좋은 패키지일 것 같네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패키지.
그냥 그 지평선과 그 대자연이 쫙 펼쳐져 있으면 제가 갔다 오신 분의 말을 들었는데 약간 그 눈이 개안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사실 나 지금 막 이것 때문에 눈이 막 아픈데 거기 가면 이런 것들이 그냥 완전히 그냥 빵 뚫려서 올 거 아니야.
아, 조명 때문에.
병원 안 가도 된다니까.
<laughs> 자연치유.
<laughs> 어, 자연치유.
그쵸.
응, 그럼.
거기 누워가지고 쏟아지는 막 별을 보면서 그때 또 들어야 될 노래가 있잖아요. 그쵸?
뭐야?
그 노래 뭐죠? <laughs> 그 적재의 별 보러 갈까?
<laughs> 별빛이 내린다.
아, 그 노래도 있고.
<laughs> 별빛이. 어.
그쵸. 그때는 이제 온갖 별과 관련된 노래들을 들으면서 그러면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면 그 노래만 들어도 그때 몽골에 있었던 그때가 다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응, 응. 그치, 맞아. 응. 아, 그러니까. 맞아. 안 가봐도 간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진짜 가고 싶다.
아, 나도 가고 싶다.
우리 세상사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기 마련이죠. <laughs> 이 몽골 패키지 상품의 단점도 말씀을 해주세요.
그 단점이라는 건 출발은 대한항공으로 가요.
네.
대한항공 가서 베이징으로 내려.
네.
어, 베이징에서 왕복 열차를 타고 다시 가. 몽골, 내몽골 쪽으로. 근데 재수 없으면, 아, 이런 표현하면 되나? 정말 운이 없으면 버스로 네다섯 시간 갈 수도 있어.
네. 조금 시간이 걸리는군요.
<laughs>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의 그날의 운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도 즐겨보세요.
네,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릴 수는 있겠지만 또 그만큼 또 가성비가 또 충족이 되기 때문에 네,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그래서 이런저런 장점, 단점 싹 다 말씀을 드린 몽골 패키지 여행 추천 비용은 59만 9천 원. 몽골은 한 여름에 가셔라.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가치 있는 여행지로 같이 여행 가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